액티브 노이즈 캔슬링 기능에서 많은 분들이 불편해하셨던 가 조금 개선됐다고 합니다. 사운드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바뀌었을까요? 안 바뀌었을까요? 안드로이드 폰이 없으면 설정할 수 없는데 윈도우에서 설정 변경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영디비입니다. 오늘은 버즈 프로 펌웨어 업데이트 변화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IPHONE 사용자를 위한 팁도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버즈프로 펌웨어 측정 요청이 많았는데 바빠서 이제야 테스트해봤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펌웨어가 벌써 세 번째로 나왔더라고요. 자, 펌웨어 리스트입니다. 제가 지난 리뷰에 나간 측정 데이터는 첫 번째입니다. 빌드 번호가 알 일구공 엑스엑스 유 영 에이 티 엘 디라고 되어 있네요. 간단하게 티엘디라고 부르겠습니다. 그리고 다음부터 빌드 번호의 뒷자리 두 개만 보면 돼요. 일월 십오일 에이 원이 나오고 이월 일일 에이 파이브가 나오고 이월 팔일 비 쓰리가 나왔습니다. 개발자들 바쁘게 일하고 있네요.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려야 해요. 테스트 요청이 들어왔는데 일단 처음에 리뷰할 때 테스트한 제품은 제가 삼성에 다시 반납을 했어요. 그래서 현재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현재 보유 중인 이 제품은 다른 제품이라는 점 먼저 말씀해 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착각해서 에이 원과 에이 파이브 데이터는 제대로 만들어 놓지 못했습니다. 티엘디에서 비 쓰리로 바로 넘어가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런데 결론적으로 큰 차이는 없어요. 펌웨어 업데이트 내용을 다시 보겠습니다. 비 쓰리에서 변경된 내용은 한쪽 earbud 착용 시 동작 컨셉 변경, 액티브 노이즈 캔슬링 기능 개선, 주변 소리 듣기 기능 개선, 단말 동작 관련 안정화 코드 적용이 되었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 한쪽 earbud 착용 시 동작 컨셉 변경. 예전에는 한쪽 earbud만 착용해도 설정에 따라서 주변 소리 듣기가 작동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예를 들어 양쪽을 착용한 상태에서 주변 소리 듣기를 사용하고 있다가 한쪽을 빼면은 이쪽은 그대로 유지가 됐었는데 지금은 무조건 한쪽을 빼면은 끄기로 설정이 됩니다. 그리고 한쪽만 착용했을 때는 액티브 노이즈 cancelling은 원래 안 됐었고 지금도 안 돼요. 그런데 주변 소리 듣기는 변경하면 됩니다. 한쪽만 착용해서 한쪽 귀가 열려 있는데 굳이 주변 소리 듣기가 필요하진 않죠. 오히려 작동음이 들려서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작동 방식을 바꾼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는 액티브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개선됐다고 합니다. 제가 확인해 보니까 액티브 노이즈 cancelling의 성능 효과는 크게 바뀌지 않았다고 해요. 그럼 이거 왜 적어놨어? 하실 분들 많죠. 액티브 노이즈 캔슬링 기능에서 많은 분들이 불편해하셨던 wind noise가 조금 개선됐다고 합니다. 일단 ANC 측정 데이터를 보여드릴 건데 초기 측정했던 제품과 다른 제품인 것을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립니다. ANC 비교 그래프입니다. 점선이 ANC off이고 실선이 ANC on입니다. 두 제품이 살짝 다르긴 하네요. 백 헤르츠 피크는 거의 비슷한데 이번 제품이 이에서 삼백 헤르츠 대역이 살짝 높고 사에서 십 킬로헤르츠 고음 대역은 더 낮습니다. 이번 제품은 전반적인 차음 성능이 좋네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정도 차이는 사람이 쉽게 느낄 수 있는 차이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ANC 성능 변화는 없다고 봐도 됩니다. Wind noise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난 에어팟 프로 비교 영상을 보고 왜 옆에서 하냐, 얼굴 정면에서 해야지 하는 질문이 있었어요. 답을 드리면 전 마이크 정면이 더 바람에 취약하지 않을까 생각해서 이어폰 정면에서 바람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요청이 있었으니까 이 얼굴 정면 바람도 테스트를 추가했습니다. 그리고 wind noise 테스트 녹음을 진행해봤는데요. 이번 테스트는 마이크 감도를 좀 더 높여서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선풍기를 흔드는 조건만 빼고 다 같은 조건에서 녹음을 진행했습니다. 이어폰이나 헤드폰을 끼고 잘 들어보세요. Wind noise 어떠신가요? 정면에서 해도 에어팟 프로보다 작으면 작지 크진 않습니다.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Wind noise가 커서 제품 교환을 했더니 wind noise가 없어졌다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이거 제품 편차가 있는 걸까요? 아마 제가 추측하기로 ANC 제품은 생산 과정에서 마이크 감도를 세팅하는데 제가 받은 제품들은 feed-forward 마이크, 즉 외부 마이크 감도가 조금 낮게 설정된 제품이 아닌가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외부 마이크 감도가 높게 설정되면 바람소리가 크게 들어오죠. 그러니까 이번 펌웨어는 외부 마이크 감도를 낮추는 기능이 들어간 걸로 보입니다. 다음은 세 번째, 주변 소리 듣기 기능 개선을 살펴보겠습니다. 주변 소리 듣기 기능은 달라졌어요. 작동 방식이 살짝 달라졌습니다. 그런데 이 변화는 에이 원 펌웨어에서 변경됐는지 에이 파이브에서 변경됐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주변 소리 듣기 기능 측정 데이터를 보겠습니다. 그래프가 많아서 많이 복잡하죠. 점선이 초기 버전이고 실선이 B3 펌웨어 업데이트 이후입니다. 빨간색 매우 크게를 보면 점선에서 실선으로 레벨이 많이 낮아진 것을 볼 수 있어요. 최대 레벨이 낮아졌습니다. 매우 크게에서 크게 레벨 정도로 낮아지고 크게도 레벨이 조금 낮아졌어요. 보통과 작게 레벨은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아마도 실수로 매우 크게로 설정했을 때 일반인의 경우 소리가 많이 커져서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꼭 필요한 사람만 사용할 수 있도록 숨겨놓았습니다.
여기 유용한 기능에 들어가서 청각 보조에 들어가 보면 주변 소리 크기를 최대로 사용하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걸 활성화해주면 주변 소리가 최대로 설정이 됩니다. 이 옵션을 켜고 측정해봤습니다. 초기 레벨만큼 높은 것을 볼 수 있죠. 즉 단계가 사 단계에서 오 단계로 작동이 바뀌었습니다. 이 오 단계는 별도로 활성화를 해서 일반인의 청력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한 것이죠. 주변 소리 듣기 기능 성능 자체는 큰 변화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번째 단말 동작 관련 안정화 코드 적용은 제가 확인이 불가능하니까 넘어가고, 사운드에 대한 얘기는 없네요. 사운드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바뀌었을까요? 안 바뀌었을까요? 바로 측정 그래프 보시죠. 제품이 바뀌었는데 이건 뭐 측정 편차로 보기에도 민망한 변화네요. 거의 변화가 없습니다. 실제 사운드도 그렇고요. 그런데 변경된 부분이 있긴 있어요. 에이 원 펌웨어에서 변경되는데 청각 보조 기능 추가로 earbud의 좌우 소리 균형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근데 솔직히 이 기능은 굳이 필요하진 않아요. 보통 사람은 기본적으로 청력이 왼쪽하고 오른쪽이 아주 똑같진 않습니다. 일반적으로는 그래요. 그렇지만 그 사실을 정확하게 아는 사람은 극히 드물 거예요. 이 얘기까지 하면 너무 길어질 것 같으니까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아이폰 사용자가 갤럭시 버즈 프로를 사용하면 이 갤럭시 앱을 지원하지 않아서 불편하시죠. 안드로이드 폰이 없으면 설정할 수 없는데 윈도우에서 설정 변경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 버즈 클라이언트라는 프로그램이에요. 프로그램 링크는 아래 더보기에다 달아놓겠습니다. 이렇게 생겼는데 한글도 지원합니다. 배터리 용량과 온도도 확인할 수 있네요. 케이스, 착용하지 않음, 착용 중, 상태까지도 확인할 수 있고요. 소음 제어에 들어가 보면 주변 소리 듣기는 단계별 조정이 가능하고 액티브 노이즈 캔슬링 감도도 설정할 수 있어요. 대화 감지도 시간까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내 버즈 찾기 기능도 소리를 재생할 수 있고요. 터치패드 잠금 또는 기능 설정도 되고 이퀄라이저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고급 설정에 들어가 보시면 착용 시 재생을 설정할 수 있는데 이건 데스크탑 전용으로 세팅할 수 있네요. 그리고 간편 전환 기능도 있어요. 오토 스위칭이라고 하죠. 그런데 이 오토 스위칭은 원 유아이 삼 점 일부터 가능한 기능인데 윈도우에서도 될까요? 제가 테스트해보니까 윈도우는 오토 스위칭이 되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데스크탑에서 키보드 단축 키도 지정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능이 굉장히 많아요. 자가진단도 할 수 있고 다양한 정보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거 프로그램이 엄청난데요? 근데 아쉽게도 맥북은 지원하지 않아요. 윈도우하고 리눅스만 지원합니다. 네, 오늘은 버즈 프로 펌웨어 변화를 살펴봤습니다. 액티브 노이즈 캔슬링 개선은 윈드 노이즈 개선이 있었는데 제가 가진 제품은 원래부터 문제가 없어서 얼마나 개선이 되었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주변 소리 듣기 기능은 레벨이 낮아지고 최대 크기는 별도의 메뉴가 생긴 것을 확인했습니다. 사운드는 공지가 없다시피 변화는 없었습니다. 네, 또 버즈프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